아, 십사 절까지만 보십시다. 예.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인간의 모든 감춰져 있던 본성들이 다 드러납니다. 예. 마치 그 양동이에 담겨있는 물이 깨끗해 보여도 막 흔들면 그 밑에 있는 막 꾸정물이 더러운 것들이 올라오는 것처럼 에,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았던 것들이 인생의 어떤 큰 위기를 만나거나 고난이 닥쳐왔을 때 내 안에 있는 것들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그 본성이 확 드러나는 것이죠. 다윗도 그가 왕으로서 전성기를 누리고 나라가 태평성대를 누릴 때는 그의 모든 신하들이 다 그의 앞에 굴복하고 왕께 복종하는 것처럼 보였지만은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다윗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만나 야반도주하고 이런 상황이 되니까 다윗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그 진 면목들이 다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엊그제 본문에서 잇대라고 하는 사람, 블레셋 가드 출신의 잇대라는 사람이 블레셋에서 어, 망명해가지고 다윗 수하로 들어온 사람인데, 그렇게 망명해 온 지가 채 일 년이 안 된 그런 사람인데, 다윗이 예루살렘을 버리고 왕궁을 포기하고 도피할 때 다윗을 따라 나섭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야, 지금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내게 등을 돌렸는데 너는 네 이스라엘 족속도 아닌데, 야, 차라리 네 고향으로 돌아가라. 이, 이 쫓겨가는 나 같은 사람 따라와봐야 너는 아무런 그 유익이 없을 것이다. 그런데 이때는 이방 족속임에도 불구하고 한 번 충성을 맹세한 죽은 다윗을 끝까지 따릅니다. 그러니까 위기를 만난 지도자를 향해서 변함없는 충성심을 보여주는 이런 가드 사람 잇대 같은 부류의 인간이 있는가 하면, 우리가 그런 사람을 아, 참 의리가 있다 이렇게 말하죠. 예, 우리 신앙인들도 의리가 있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의리, 하나님을 향한 의리가 있어야 되고, 교회를 향한 의리가 있어야 되고, 할렐루야, 신앙생활에도 의리가 있어야죠. 참, 그런데 이게 벌써 딱 지도자가 위기를 만나니까, 예, 아히도벨 같은 인간은, 예, 다윗의, 예, 그 신하였는데 압살롬 편으로 탁, 예, 다윗의 최고 지략가였던, 책사였던 아히도벨이 오른팔이었던 사람이 압살롬의 밑으로 들어갑니다. 다윗을 배반한 거죠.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므비보셋의 종 시바, 므비보셋이 누구였죠? 어, 전사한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의 유일한 핏줄기였죠. 요나단의 아들 다리저는 장애인 므비보셋을 다윗이 거두어서 왕의 식탁에 왕자처럼 함께 식사하게 은혜를 베푼 그 므비보셋의 시종이 도피하고 있는 다윗을 영접을 합니다. 두 나귀에다가 떡이 백 개, 건포도 백 송이, 여름과일 백 개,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그랬어요. 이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왜 이렇게 했을까요? 어, 지금 몰락한 사울 가문의 사람이었는데 이제 이 때를 틈타서 뭔가 다윗의 환심을 사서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인간입니다. 그래서 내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예. 므비보셋의 안부를 물으니까 시바가 삼 절에 보면, 어, 자기 주인을, 어, 모함을 합니다. 어, 므비보셋이 어딨냐 그랬더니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무슨, 무슨 말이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아버지의 나라, 즉 어, 므비보셋의 아버지의 나라가 누구예요? 예. 사울 집안의 그 왕위를 내게 돌리리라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다윗을 배반하고 므비보셋이 압살롬 편에 섰다 그런 얘기잖아요. 근데 이건 사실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주인 므비보셋을 음해하면서 이 위기를 만난 지도자 다윗을 통해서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다윗이 속지 말아야 하는데 상황 판단을 하지 못하고 시바의 말을 그대로 믿고 시바에게 므비보셋의 모든 재산을 다 주어버립니다. 자기를 배반했다고 생각하니까 므비보셋을 자기가 거두어서 왕자처럼 대우했는데 자기를 배반했다고 하니까 다윗이 므비보셋의 모든 재산을 시바에게 주어버리죠. 자, 이 지도자가 위기를 만나서 모든 것을 잃어버릴 그런 상황이 되니까 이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참 다양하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끝까지 의리를 지키고 충성하는 사람, 또 완전히 돌아서서 상대편에게 붙는 사람, 또 이 시바처럼 그 상황을 교묘하게 악용해가지고 자기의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사람, 또 예. 그런가 하면 어, 오 절 이하에 보면 사울의 친족 중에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면 따라오면서 계속 다윗 일행을 저주하는 겁니다. 예, 피를 흘린 자여, 사악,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사울 족속의 모든 피를 내게로 돌려, 돌리셨도다 하면서 막 저주를 퍼붓는 겁니다. 예. 참 다양한 인간들의 반응이 나타나죠. 예. 이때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 예, 다윗의 장군이죠. 용사죠. 그가 아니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까? 내가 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까 다윗이 가만두어라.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시면 내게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내 몸에서 난 사람이라도, 내 몸에서 난 내 아들도 나를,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하는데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겠느냐. 가만둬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이 저주가 퍼부어지는 상황 속에서 이 다윗의 진가가 드러나죠. 우리 같았으면 당장에 단칼에 목을 쳐라 이랬을 텐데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면서 직접 보복하지 않는 이 다윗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여기서 발견하게 됩니다. 자, 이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이 다윗 주변에 있던 다양한 사람들의 반응이 이렇게 드러났는데, 중요한 것은 다윗 자신의 태도와 반응입니다. 이 위기 앞에서 어떤 태도와 반응을 보이고 있는가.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다윗은 그 자신을 향한 다양한 사람들의 반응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상황들을 맡겨드리는 믿음으로 반응하는 믿음의 신앙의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 초점이 사람들에게 맞춰져 있지 않고 하나님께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을 향한 까닭 없는 혹독한 저주가 퍼부어지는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겸허하게 받아들일 줄 아는 이 다윗의 반응이 나타날 수 있었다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의 고난과 위기를 만날 때 우리의 초점이 흐려지기 쉽거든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초점이 흐려져서 상황에 초점을 맞추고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추기가 쉬운데, 우리가 다윗처럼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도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의 이 시선이, 그 초점이 흐려지지 않을 때 이 위기는 변하여 반드시 역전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다윗이 보여줬던 이 위기와 절망 가운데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상황을 의탁하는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 고난이 닥쳐올 때 하나님께 맡기는 다윗과 같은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면서 모든 것을 <coughs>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으로 위기를 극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삼창호 기도합니다. <coughs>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